이런 현상 겪지 않으십니까? 이런 현상 방치해두면 잘못하면 끔찍한 사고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해 55된 회사원입니다. 서두에서도 보여드렸듯이 눈앞에 자꾸 벌레 같은 게 꾸물꾸물 튀어나와 사고 일으키기 전에 운전을 관둘까 생각했었습니다. 왜냐니까 도로 표지판을 보려고 해도 이 꼴입니다. 실타래나 검은 점이 꾸물꾸물거려요. 이러다 보니 이걸 어쩌지? 하고 걱정돼서 안과에 가봤더니 연세나 스트레스 때문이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니, 그게 아니지. 신경 쓰지 말란 소리를 들어도 이런 상태로 신경 쓰지 말라니 불가능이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짜증 한가득이었어요. 근데 그런 때에 친구가 추천해준 방법을 하나 시험해보고는 무려 3주 만에 깨끗하게 해결! 운전을 일부러 피했던 제가 안심하고 운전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족도 친구도 요새 생기가 넘치네 라는 말을 자주 해주게 됐어요. 실타래 같은 것도 이제 안 보이게 된 것 같네요. 대체 이 실타래는 뭐였는가? 우선 실타래 같은 그림자나 검은 점이 생기는 원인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시점을 바꿔보면 눈에 보이는 실타래는 사실 눈 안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실타래는 유리체라고 부르는 수정체 뒤쪽에 있는 눈의 조직이 탁해지면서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유리체가 탁해지는 원인 중 하나로서 활성산소라는 산화력이 강한 산소에 의해 유리체가 노화하고 있다는 것이 거론됩니다. 노화라고 하면 생리적인 현상이라고 포기해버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황반에 많이 있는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활성산소에 의한 산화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의 몸속의 루테인은 나이가 들어감과 함께 감소해버리게 됩니다. 진짜 무서운 건 50살이 넘은 사람들 대부분이 루테인이 부족한 걸 자각하지 못한다는 거. 루테인의 부족은 방치하면 실타래 이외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눈에 초점이 너무 안 맞아. 저녁만 되면 눈이 침침해. 집중하고 있는데 시야가 막 흐려져. 밤에 운전할 때 안경이 없으면 불안해. 이런 루테인 부족 현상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루테인은 몸에서 만들 수 없는 물질입니다. 즉 시금치나 당근 등 녹황색 채소를 먹으면서 루테인을 섭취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루테인의 일일 권장량은 6에서 12mg입니다. 당근 매일 10개씩 먹을 수 있겠냐? 이걸 매일매일 먹기도 정말 어렵습니다. 거기다가 상미기간도 있고 금전적인 부분도 있어서 참 어렵죠. 여기서 저는 루테인이 배합된 건강식품을 시험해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알약 같은 건강식품을 먹는 게 참 귀찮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매일 간단하게 루테인을 섭취하는 게 가능해서 정말 효율적이었어요. 여러 가지 루테인 건강식품을 먹어보던 중에 제가 가장 마음에 든 상품은 메나리라고 하는 루테인 건강식품. 실제로 품절이 자주 일어날 정도의 화제 상품 메나리! 예전에 공식 사이트에서 구매하려고 했더니 품절 표시가 뜨는 거 아닙니까? 재고 부족이 일어날 정도로 화제가 된 이유, 그건 바로 몽드 셀렉션 4년 연속 최고 금상 수상이 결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메나리는 세계 수상식을 기준으로도 인정받은 건강식품! 세계에서 인정받은 멋진 상품입니다. 심지어 이 메나리, 미국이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 나온 결과를 바탕으로 만든 본격적인 건강식품입니다. 눈 관련 건강식품 하면 종류는 많고 솔직히 그게 그거 같지만 제가 아는 한에서 미국의 연구 결과에 따라 황금 비율을 실현한 건강식품은 나리뿐입니다. 더군다나 블루베리보다 6배 강력하게 특허받은 빌베리를 업계 top class로 배합! 이게 4년 연속 최고금상에 선택된 이유입니다. 대단한 줄은 알겠는데 실제로 이용해도 진짜로 좋을까? 하는 분들 있죠? 실타래라든지 검은 점 때문에 고민 많이 하시는 고객님들의 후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지금은 스트레스 받지 않고 신문이나 소설도 잘 읽고 있습니다. 검은 실타래 같은 그림자가 메나리를 먹고부터 언제부턴가 전혀 안 보이게 됐어요. 계속해서 효과를 봤다는 후기가 도착하고 있습니다. 눈앞에 실타래가 얼쩡거려. 깔끔한 시야로 일상을 보내고 싶은 분은 지금 바로 드셔보세요. 이렇게 인기 많은 메나리가 소비자 가격 5만원이 좀 비싼 감이 있어서 아무리 효과가 있다고 해도 갑자기 구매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 동영상들을 보신 분들을 위해서 첫 유튜브 영상을 기념해서 이 동영상 아래 상품 페이지로 접속하는 분들 한정으로 세계 모음 한정 무려 40% 할인 9만원에 제공해드립니다. 참고로 수량 한정 상품입니다. 해외 직구로 가지만 배송비는 단 한 푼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최고 인기 상품 메나리가 이 동영상 아래 상품 페이지로 접속하는 분들 한정으로 세계 모음 한정 무려 40% 할인 9만원에 제공해드립니다. 엄선된 성분만을 다룬 보급품이기에 수량 한정으로 진행 중입니다. 지금 바로 이용 바랍니다.